야, 창원이 여성 친화 도시래. 알고 있었어?
에? 아니? 근데 횡단보도가 왜 그래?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알아? 내가 중요한 약속이 있었는데
This match will get red hot. Now go!
나 그때 열심히 준비한 것도 다 수포로 돌아가고 그때 다친 것도 아직도 아프다니까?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그레이스 앤 프랭키 봤는데 시간이 너무 모자라서 횡단보도를 못 건너고 여성 및 교통약자들이 계속 되돌아온 내용을 봤어. 그때 그 주인공들이 이렇게 말하더라고.
아니, 봐봐. 신호등 시간이 너무 짧지 않아?
이건 여성 및 노인 차별이야!
그러고 그 주인공들이 뭘 했는지 알아? 그렇게 해서 삼 초의 시간을 더 늘릴 수 있게 됐어. 단 삼 초만으로 우리는 모두가 차별을 받지 않게 된다는 거지. 이게 성인 남성 기준에 맞춰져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이런 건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
오, 맞아, 맞아. 나도 자료조사를 해봤는데 진짜 어이없는 것 같다니까. 대한민국 사람이 하루에 평균 열여섯 개의 횡단보도를 마주치고 시간으로는 사십 점 구 분 정도가 된대. 하지만 남성 평균 키에 비해 여성의 평균 키가 작잖아. 근데 횡단보도 신호등 신호시간을 평균 남성 키 마이너스 백의 보폭값으로 적용시켜 놓는다 하더라. 그럼 여성에게는 부담 가지 않니? 이거 진짜 어이없지 않아? 아, 이게 뭐야? 그래서 그런지 횡단보도 사고율이 전체 교통사고 비율의 칠십사 퍼센트나 되더라. 신호등 시간을 계산하기 전에 여성 및 교통약자 등을 잘 배려해서 차별화를 줄였으면 좋겠어.
아, 그러니까 진짜 요새 날도 덥고 마스크도 써야 되는데 진짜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신호등 시간 때문에 뛰어야 되잖아. 그럼 화장도 다 망한단 말이야. 아, 진짜 짜증나.
야, 진짜 이거 이런 내용을 담은 드라마를 넷플릭스에서 개편했다는 거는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적인 문제란 거지.
대한민국 인구 중에서 여성의 비- 비율이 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되거든. 근데 남성 평균 보폭으로 그걸 계산해서 적용시켜놨으니까 이건 문제인데, 하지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도 나는 문제라고 생각이 돼.
야, 아, 됐고 설명 좀 그만해. 일단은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하자. 그게 제일 먼저야.
그럼 우리가 해보자.
그럼 가자.
Here's your story, let's begin. The water's fine, come on, dive in. The future's here, it's right before your eyes. Step by step, you're on your way. You're welcome to a brighter day. Don't you know it feels good to be alive?